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말 잘하는 사람과 잘 말하는 사람으로 나뉘어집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말하는 사람이 되기를, 또 그러한 삶으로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을 세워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말 잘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특별히 정치인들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말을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말을 너무너무 잘하는데 그들을 향해서 아, 참 잘 말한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말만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여러분, 지혜와 지식과 상관없이 잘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 공동체에 딱 들어가면 막 그 공동체가 살아나요. 그 사람이 두 사람 사이에 중간에 끼면 그러면 두 사람의 화목이 일어나요. 이런 사람을 우리는 잘 말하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죠. 자, 성경에 보면 잘 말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말 잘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혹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야, 베드로가 얼마나 말을 잘했을까 착각하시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말하는 사람입니다. 자, 성경에 보면 대부분이 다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자, 모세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말을 너무 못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나는 말하는 게 어눌하지 않습니까? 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죠. 자, 요셉 어떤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막 요셉만 끼면 가족들이 막 불화가 일어나고 가족들이 막 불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에도 그 사람이 딱 들어가면 확 화목이 일어나고 사랑이 일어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이 딱 끼면 그럼 막 모두가 막 불편하는 상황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죠. 요셉만 끼면 형제들이 다 속상해하는 일이 발생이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베드로를 향해서 베드로가 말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다 그렇게, 그렇게 말했어. 야, 저 무식한 뱃사람, 저 베드로가 저 갈릴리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느냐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그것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말을 잘했다고 한 거고 이 베드로는 잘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 보세요. 말보다 행동이 앞섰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참으라라고 말해도 칼을 뽑아서 말고의 귀를 쳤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예요. 자, 그런데 이 베드로의 삶 가운데 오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과연 이 변화는 어디에서 일어난 것일까요? 베드로의 가슴 가운데 어떤 부흥이 일어났던 것이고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그 삼천 명의 사람들 가운데 어떤 부흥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자, 첫 번째로 이 베드로에게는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그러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던 이단 가운데 가장 강력한 이단은 어떤 이단이냐면요, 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나는 성령을 믿는다. 이단도 다 믿어요. 근데 하나를 못 믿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가 인간으로 온 것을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 그럴듯했기 때문에 그 이단이 굉장히 초대교회에 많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베드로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른 거죠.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순간, 아, 내가 잘못 믿었구나, 흩어져 버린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이제 이 베드로에게는 아, 내가 잘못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믿은 거예요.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지만 두 번째로는 그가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가 죄가 없으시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게 의미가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삼십삼 절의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아멘. 자, 세 가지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예수를 보내셨고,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셨고, 이 세 가지 사건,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사건을 오늘 베드로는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치인들을 보면 대부분 넥타이를 맬 때 어떤 넥타이를 매냐면 빨간 넥타이를 맵니다. 네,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여러분, 색상들 중에서 이 빨간색은 우리 사람들에게 어, 심리적으로 확신감을 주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은혜교회도 의자가 약간 붉은색 계통이잖아요. 이유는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확신에 찰 수 있는 색상이 붉은색이라는 거죠. 자, 사람들은 누구나 다 확신을 주기 위해서 살아가고 오죽하면 색상조차도 신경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에게는요, 그 확신, 세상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그거 외에 더 중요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약속을 믿는 믿음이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삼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여러분, 이게 성경은요, 크게 읽을 만한 가치가 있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자, 오늘 삼십구 절을 보면 뭐라고 하냐면 약속이다라는 거죠. 오늘 그곳에 있던 이방에 흩어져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딱 봤을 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저들이 쇄신에 취하였다. 성령의 사건을 믿지 않는 겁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는 이 사건은, 이 성령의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약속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사건인데, 그런데 이 약속의 사건, 이 약속의 사건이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여러분, 오늘 이 삼십구 절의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읽을까요? 시작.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은요, 너희와 너희 자녀와, 그죠? 너희와 너희 자녀와 그리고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 이것을 사실 원어적인 표현으로 보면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이라는 표현입니다. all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빠져 있어요. 여기에는. 여기는 우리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사실은 원어적인 표현을 보면 멀리 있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멀리 있는 땅 끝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약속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첫째는 뭐예요? 너희라는 겁니다. 너희. 여러분, 오늘 이 새벽 한번 크게 아멘 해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을 받게 되는 은혜가 올 한 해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예요? 너희 가족, 너희 자녀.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첫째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뭔가 이기주의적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내가 살아야 합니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죠. 비행기가 딱 추락하잖아요. 비행기가 추락하잖아요. 그러면 누구부터 이 산소 마스크를 써야 된다 그래요. 네, 거기서 얘기해요. 일단 어른들부터 쓰라고 얘기해요. 근데 동양인들, 특히 한국 사람들 안 그래요. 엄마들은 뭐 애들부터 살려요. 그래서 애들이고 엄마고 시뮬레이션하면 다 죽습니다. 근데 서양인들은 안 그래요. 서양인들은요, 자기가 먼저 씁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을 돌봐요. 여러분, 부모가 죽잖아요. 부모가 영적으로 죽잖아요. 그럼 자녀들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받고 교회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자녀들이 막 은혜가 넘쳐요. 근데 부모의 마음 가운데 교회에서 뭔가 좀 불만이 있고 또 뭔가 어려움이 있고 또 어떤 상황들을 볼 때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그 자녀들이 그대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인 방향과 기도하지 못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자녀들이 방황해요. 우리는 다시금 살아나면 되잖아요. 우리는 일어설 수 있잖아요. 근데 자녀들은요, 한 번 떠난 자녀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먼저 중요하고 두 번째는 너희 자녀예요. 여러분, 이웃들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있는 것을 경험하고 돌아보셔야 돼요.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새로워지고 있는 것을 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올 한 해 먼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두 번째 여러분의 가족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 행복이 가득한 교회와 은혜교회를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듣게 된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성령의 임재가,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부흥의 마지막 스텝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부흥을 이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팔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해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여러분, 내 힘도 내 능력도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다음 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겠지만 이 주 후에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겠지만 인도의 길을 걷고 있는 예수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스탠리 존스라는 목회자가 나와요. 이 스탠리 존스라는 목회자가 나오는데 이 스탠리 존스 목사님께서 인도의 성자라고 말할 정도죠. 여러분, 그가 간디와 함께 사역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어떤 아픔을 겪게 되면 중풍병이 그에게 임하게 돼요. 지금으로 치면 뇌경색이죠. 뇌경색을 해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인도에 해야 될 일이 남아있어요. 한 육 개월 이상은 해야 될 일이 남아있는데 그걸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스탠리 존스가 그곳에 오는 모든 의사와 또 간호사들에게 얘기해요. 내 방에 들어올 때마다 치료를 할 때 나한테 꼭 선포해다오. 뭐라고 선포하냐면 스탠리 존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스탠리 존스는 이제 너무 이 노쇠하였기 때문에, 노쇠하였기 때문에 그는 이제 죽음을 잘 준비하면 되는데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육 개월 동안 들어오는 사람들 다 선포하는 겁니다. 스탠리 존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스탠리 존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요, 막 낙심한 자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막 공부 못하겠다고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네, 막 선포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 육 개월 만에 그가 일어나요. 그리고 인도로 돌아갑니다. 그것은 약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을 통해서 그 사역을 마무리 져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의 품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스탠리 존스는 오래 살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내가 일어나서 해야 될 일을 완수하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 저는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따라할까요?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여러분, 장수하고 싶으면 사명을 자꾸 만드세요. 네, 사명을 자꾸 만드세요. 여러분, 스탠리 존스는 오래 살고 싶었던 것이 아니에요. 내가 맡겨진 사역 감당하기 위해서 그는요, 육 개월간 치료에 전념하고 그리고 인도에 가서 짧은 시간 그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근데 재밌는 표현은 뭐냐면 그가 사역을 다 마친 다음 그가 다시 한번 자기의 생명을 연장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아요. 네, 잠잠히 묵묵히 이제 사역이 다 끝났으니 저를 데려가 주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성부, 성자, 성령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여러분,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점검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고 있는가? 우리 자녀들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를 향해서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했는가? 여러분, 문제가 떠나가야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고 떠나가라고 말해야 되는데 난 얼마나 그렇게 말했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가를 경험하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는데요. 오늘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여러분, 삼천 명이 교인이 늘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여기는 신도의 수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 신도의 수라는 이 표현은 제자라는 표현에 가깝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오늘 삼천 명의 사람들 가운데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지금 같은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자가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신도라는 표현은 바로 그 제자의 표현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이 삼천 명의 사람들이 하루라는 짧은 시기에 그들 가운데 세례를 받고 아마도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들이 제자가 되었다는 말씀을 오늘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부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날 삼천 명이 왔다가 흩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삼천 명이 제자가 되는 그 놀라운 부흥이 그곳 가운데 일어났다라는 거죠. 근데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요? 사십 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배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아멘. 뭐라고 말해요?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여러분 이 표현을 주목하셔야 돼요. 우리는 한 번 딱 하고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분 전도는 반복입니다. 기도는 반복입니다. 사랑은 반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딱 주면 한 번에 녹아져요. 이번에 시리아 난민의 난민 학교를 진행하시는 우리 엄기정 선교사님과 제가 어저께도 통화를 한번 했는데요. 엄기정 선교사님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슬람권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슬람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전하세요 했더니 그냥 돌멩이를 하나 던진대요. 돌멩이를 탁 던진대요. 그리고 거기는요 큰 성이잖아요. 그 돌멩이가 무너질 거를 기대하고 던지는 게 아니라 그냥 던진대요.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러면 거기서 막 비웃는데요. 그냥 돌아온대요. 다음 날도 던진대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자, 그 다음 날은 멋진 빵을, 맛있는 빵을 던진대요. 그 다음에 사랑을 던진대요. 그렇게 던지고 던지는데 사람들이 그 빵 쳐다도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그 빵을 사랑으로 받는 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십 년에 한 명 정도 이슬람 사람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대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 사랑도 반복입니다. 전도를 사람들은 착각한다는 거죠. 내가 이슬람에 가서 이슬람을 변화시키겠다. 아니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아흔아홉 마리 한국에 있는 여러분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을 다 뒤로 하고 그분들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들로 산으로 갔는데 그 들과 산이 바로 이슬람권이었다는 거예요. 그 이슬람권에서 십 년에 한 명도 회심할까 말까 하지만 본인은 여전히 여러 말로 권하고 여러 말로 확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 볼 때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사건은 놀라운 사건이고 이슬람권에서 십 년에 한 명 돌아온 것은 덜 놀라운 사건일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똑같이 부흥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오늘 하루를 부흥을 기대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근데 그 부흥이 사람들이 많아지는 부흥이 아니라 단 한 영혼이 변화를 받는, 이스라엘권에서 십 년에 단 한 영혼이 변화를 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한국 땅에서도 잃어버린 영혼들, 방황하는 영혼들, 주님을 만났지만 주님을 떠나서 흩어져 있는 영혼들, 여러분 어쩌면 방황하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 오늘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신전력하며 전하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확증하고 권하셔서 오늘도 여러분의 주변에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베드로는 실패했지만 그러나 베드로의 삶 가운데 성령의 거룩한 임재가 임했고, 그리고 그는 드디어 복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약속을 선포합니다. 모든 먼데 사람, 즉 끝에 있는, 땅 끝에 있는 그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의 시간 기도하옵나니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우리 가정을 향하여 선포할 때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자녀들과 그리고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끝내는 땅 끝에 있는 선교사님들 통해서도 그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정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 사랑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확증하며 권하는 그 삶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그들이 돌아오는 때까지 이르렀던 것처럼 오늘도 그렇게 확증하며 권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교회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삼십 명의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목사님의 말씀처럼 올 한 해 삼십 명의 사람들의 삶 가운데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행복의 가득한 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제 이 교회 이전의 상황 가운데 기다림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느리게 걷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걸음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거룩한 동행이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은혜교회와 행복이 가득한 교회, 특별히 흩어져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